네, 이번에 만나신 차는 아우디 A6 2.0 TDI입니다. 자, 이 2000cc 디젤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죠. 그래서 BMW에서도 가장 많이 파는 차가 바로 520d인데요. 그 차의 대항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작년 8월에 이제 뉴 A6가 처음 나왔는데, 아우디에서는 굉장히 이제 공격적으로 내놨지만 벤츠 E클래스나 아니면은 BMW 5 시리즈하고 격차가 좀 많이 있었죠. 구형보다는 많이 판매가 올라왔지만 그래도 이제 격차를 줄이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520d의 대항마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A6 같은 경우는 A6 3.0 TDI 그 모델이 있었는데요. 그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연비도 좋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성능을 좀 위주로 한 그런 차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가격도 2.0급으로 낮추기는 힘들고요. 그래서 가격 차이도 있고 조금 차의 컨셉이 달랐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제가 아우디 코리아 이제 관계자하고 2.0 TDI 나오면 좋겠다 그랬는데, 자기도 그게 왜 없는지 좀 안타깝다 이런 얘기 하셨는데, 드디어 이 차가 나오게 됐습니다. 자, 이제 재밌는 게요. 최근에 제가 Q3 소개해드렸던 그 엔진과 같은 엔진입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이 177마력인데요. 그리고 이제 아우디 하면 이제 콰트로 또는 이제 네 바퀴 굴림을 떠올리시게 마련일 텐데, 이 차는 앞바퀴 굴림입니다. 그러니까 아우디는 앞바퀴 또는 네 바퀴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앞바퀴의 특성, 뒷바퀴 굴림의 특성, 제가 저희 코너를 통해서 많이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520d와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일단은 이 차는 앞바퀴 굴림, 520d는 뒷바퀴 굴림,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엔진의 특성을 보면은 최고 출력은 520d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그 차가 184마력이고요. 이 차는 177마력입니다. 근데 특이한 건 이제 최대 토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38.8kgm, 소수점 한 자리까지 똑같은 그런 최대 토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토크가 사실은 더 디젤 엔진 특성을 나타내 주는데 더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전체로 보면은 가속 성능을 보면은 이 차가 8.2초입니다. 정지에서 시속 100km까지요. 그리고 520d가 8.1초입니다. 그래서 데이터상으로 그렇다는 거는 사실은 이제 실제 달리기에서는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운전자의 실력에 따라서 조금 갈리는 그 정도. 이 0.1초 하면은 이 가속 성능에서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최근에 런던 올림픽을 통해서 1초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걸 느꼈죠. 특히 런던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0.1초 차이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또 520d와의 차이점은 그 차는 이제 8단 자동 변속기고요. 이 차는 무단 변속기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 아우디는 앞바퀴 굴리면은 무단 변속기 CVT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이 차가 520d와 그 주행 특성이 달라지는 그 요소 중에 하나인데, 무단 변속기 특성도 이 코너를 통해서 몇 번 말씀을 드렸죠. 특히 이제 르노 삼성이나 닛산 계열 이런 차들이 많이 장착을 했는데, 이 말 그대로 이제 그 단이 따로 없고 기어비가 이제 굉장히 가변 기어비가 넓게 형성이 되면서 부드러운 변속을 보여주는 게 장점이고 또 연비를 높일 수 있는 특성이 있죠. 반면에 이제 확 치고 나가는 그런 맛은 조금 떨어지는 게 바로 무단 변속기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이 아우디 같은 경우는 변속기의 S모드, 스포츠 모드를 준비를 해놓고 있는데요. 자, 이 조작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그 D 드라이브에서 조금 이렇게 기어 레버를 당기면은 바로 원위치 돌아오는데, 한번 당길 때 S 모드가 됩니다. 그래서 훨씬 더 그 가속 페달에 대한 반응이 빨라지는, 그리고 엔진음도 좀 더 커지죠. 그런 특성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나름 이렇게 좀 스포티한 특성은 보완을 했지만, 그래도 역시 그 단수가 있는 기어에 비해서는 조금 달리는 느낌이 조금 덜하다는 거. 일반적으로 운전하기에는 뭐 큰 차이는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520d와의 차이점 중에 또 하나는 그 이 주행 모드. 자, 이 MMI에서 카를 눌러 보면은, 자, 이제 주행 모드가 이게 5가지로 나옵니다. 그래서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A6 같은 경우는 efficiency 모드가 아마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individual도 있지만 개별적으로 조절하는 거죠. 지난번 소개해드렸고요. 근데 efficiency를 누르면은 역시 이제 엔진의 출력 이런 것을 굉장히 제어를 하면서 공조장치 컨트롤도 좀 더 줄여주고 해서 연비를 최우선 모드로 하게 됩니다. 이걸 누르면은 계기판에는 E라고 떠 있습니다. 그래서 efficiency 모드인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러한 그 세세한 모드의 조정은 A6 TDI가 조금 앞섭니다. 자, 공인연비를 볼까요? 공인연비는 520d가 아무래도 이제 그 BMW가 요즘 굉장히 그 연비를 높이는데 맛을 들이고 있는데, 구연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520d 같은 경우는 이제 구연비만 나오니까, 그 차 같은 경우는 19.9고, 이 차는 지금 구연비 기준으로 19입니다. 19.0. 네, 신연비 기준으로는 복합 모드가 15.9km가 나옵니다. 리터당. 그래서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조금 안타까운 것은 이 차가 제시하는 데이터가 조금씩 이 520d보다 뒤집니다. 그래서 사실 큰 차이는 아닌데, 뭐 가속 성능, 연비 뭐 이런 부분, 그런 큰 차이는 아니지만 조금씩 뒤진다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그러나 큰 차이는 아닙니다.
자, 이 차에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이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 이제 목적지를 입력을 할 때 이 터치패드를 통해서 손가락으로 목적지를 직접 입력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좀 보여드리죠. 내비게이션 모드에서 사실 이제 뭐 주행중 조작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돌려보면 특별 목적지를 누르시고요. 명칭 탐색에서 이름에서 이제 그 MMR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자, 서초역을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글씨를 신기하게 인식을 합니다. 서라고 이제 따라서 복명복창하죠. 아, 인식을 못할 경우는 띠딕 소리가 나오는데 초. 서초역 쓰면은 자, 누르면은 나오죠. 그래서 검색을 시작하면은 바로 이제 서초역 관련된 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주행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편안하게 이렇게 아주 경쟁차와 대비되는 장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TDI는 이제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이 다이나믹 모델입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거는 아까 이제 그 Dynamic Drive Control, 그게 이제 그 있고 없고 그 차이고, 또 하나는 휠 사이즈의 차이고, 또 이제 그 스마트 키 기능, 그러니까 이제 이 터치 센서로 도어를 열고 닫는 뭐 그런 기능, 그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런 것을 이제 갖췄냐 안 갖췄냐 그런 차이인데요. 그런 것을 갖춘 이 차는 6,240만 원입니다. 그래서 공교롭게도 이 참 이 520d를 많이 아우디가 의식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그 520d가 처음 나왔을 때 가격이 6,240만 원인데 그 가격에 맞춘 것 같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뉴 A6 TDI가 2.0 TDI가 나오기 직전에 이 BMW 코리아는 520d를 내렸습니다. 가격을 또. 그래서 6,200만 원으로 내렸기 때문에 가격적인 우위는 없습니다. 근데 정말 보면은 뭐 두 차 굉장히 비등비등하고 굉장히 특성도 유사합니다. 뭐 앞바퀴 걸림, 뒷바퀴 걸림 뭐 그런 차이가 좀 있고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굉장히 그 컨셉도 비슷하고 실력도 이렇게 우열을 가리기가 힘든 뭐 그런 차입니다. 내장재도 보면은 이제 이 차는 기본적인 대시보드 형태가 A7하고 공유를 하고 있죠. 그런 점은 장점인데, 제 개인적으로 보면은 이제 가죽 시트 질감은 520d가 조금 앞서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지만 두 차 우열을 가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마도 정확한 선택은 두 차를 똑같은 비중으로 이렇게 타보시고 나서 취향에 맞는 차를 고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어떤 게 더 좋다고 이렇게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 정도로 막상막하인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우디가 이 차를 내놓음으로 해서 520d와의 어떤 이 정면 승부를 딱 제대로 즐기기에 아주 좋은 상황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올해 남은 기간에 이 수입차 시장을 바라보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를 바로 이 차가 차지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